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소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오랜만에 책을 읽는 ASMR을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평소랑 다르게 조금 더 어둡게 조명을 바꿔봤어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네. 오랜만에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랑 마찬가지로 레미제라블을 준비를 했는데요. 그때 읽었던 파트에서 조금 건너뛰어서 제가 좀 읽어드리고 싶은 파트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 부분을 읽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탁은 때로 양도가 된다. 파리 근교의 몽메르메유에는 지금은 없어졌지만 19세기 초에는 초라한 음식점이 하나 있었다. 이 음식점은 테나르디에라는 부부가 경영했다. 장소는 불랑제의 골목길에 있었다. 문 위에는 판자 하나가 벽에 납작하게 박혀있는 것이 보였다. 그리고 좀 건너뛸게요. 테나르디에 부부 사이에 두 딸이 있거든요. 그 두 딸을 좀 설명하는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두 아이는 제법 옷도 잘 입어 예쁘장해 보였다. 마치 고철에 둘러싸인 두 송이의 장미꽃 같았다. 그 눈은 승리한 듯 반짝거렸고 귀여운 뺨은 웃음으로 피어 있었다. 머리칼은 하나에는 밤색, 또 하나에는 검은색이었다. 천진난만한 얼굴 둘은 황홀한 놀라움 그 자체였다. 근처에서 풍겨오는 꽃향기도 이 아이들에게서 나오는 게 아닌가 싶었다. 한 살 반짜리 아이는 귀여운 배를 드러내놓고 있었는데 얌전하지 못한 태도에는 도리어 어린아이의 순진한 아름다움이 어려 있었다. 행복과 빗속에 젖은 두 아이의 귀여운 머리 위엔 검게 녹슬고 보기 흉한 곡선과 어긋난 각도로 무섭게까지 보이는 거대한 짐마차의 앞머리가 동굴의 입구처럼 도사리고 있었다.
몇 걸음 떨어진 곳에 있는 여인숙 입구에서는 별로 인상은 좋지 않으나 이때만은 제법 근사한 얼굴을 한 여자, 즉 아이들의 어머니가 쭈그리고 앉아 사슬에 맨 기다란 끈으로 두 아이를 흔들어주고 있었다. 어머니는 두 아이를 흔들어주면서 당시 유행하던 노래를 맞지도 않는 음정으로 흥얼거렸다. 노래를 부르며 딸들을 지켜보느라 이 여자는 길에서 일어나는 일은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가 노래 첫 절을 부르기 시작했을 때 누가 그 여자 곁에 다가오고 있었다. 그리고 자기 귀 가까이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두 아이 모두 참 귀엽군요, 부인. 어머니는 노래를 계속하면서 그 소리에 돌아보았다. 몇 걸음 떨어진 곳에 한 여자가 와 있었다. 이 여자 역시 어린아이를 안고 있었다. 그녀는 무척 무거워 보이는 커다란 여행 가방을 들고 있었다. 그 여자의 아이는 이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가장 귀여운 아이 중 하나일 것이다. 두세 살쯤 된 계집아이였다. 옷 맵시도 아까 두 아이에 못지 않았다. 고급 리넨 모자를 쓰고 어깨에는 리본, 모자에는 발랑시엔의 레이스가 달려있었다. 스커트 자락에 들려있어 포동포동하고 건강해 보이는 흰 넓적다리가 드러나 보였다. 장밋빛 얼굴이 무척 건강해 보였다. 이 아이의 뺨은 사과 같아서 깨물어주고 싶었다. 눈이 크고 속눈썹이 매우 길었다. 아이는 자고 있었다. 그 아이는 어린애 특유의 절대적 신뢰를 가지고 잠들고 있었다. 어머니의 가슴은 애정으로 가득 차 있어서 아이들은 그 품에서 포근히 잠드는 것이다. 아이 어머니는 가난하고 슬퍼 보였다. 다시 시골 여인으로 돌아가려는 여공 같은 모습이었다. 그녀는 젊었다. 아마도 아름다운 여자였을 것이지만 차림새로는 그렇게 보이지 않았다. 한데 묶어 올린 금발머리는 숱이 많은 것 같았으나 턱에서 잡아맨 더럽고 꽉 죄는 마치 수녀들이 쓰고 다니는 것 같은 모자 아래 감추어져 있었다. 사람이 웃으면 고운 이가 드러나 보이련만 그 여자는 전혀 웃지 않았다.
눈은 방금 전에도 울었는지 충혈돼 있었다. 얼굴이 창백해서 무척 지쳐 보였고 어딘지 몸이 아픈 것 같았다. 팔에 안겨자고 있는 딸을 어머니다운 애정으로 내려다보고 있었다. 상의 군인들이 쓰는 것 같은 커다랗고 푸른 수건을 접어 어깨에 두르고 있었는데 그것이 상반신을 투박하게 감싸고 있었다. 손은 햇볕에 그을고 붉은 반점이 있었으며 집게손가락은 단단해진 데다 바늘 자국이 나 있었다. 성긴 털실로 짠 자주색 망토를 걸치고 무명옷에 다 해진 구두를 신은 그 여자의 이름은 팡틴이었다. 이 여인은 테나르디에 여관 앞을 지나다가 두 여자아이가 괴상한 그네 위에 앉아 놀고 있는 것을 보고 매혹되다시피 하여 그 즐거운 광경 앞에 걸음을 멈추었던 것이다. 여인은 완전히 감동한 듯 두 아이를 바라보고 있었다. 천사의 존재는 천국을 알리는 신호이다. 여인은 이 여인 속에서 하느님의 신비로운 그곳을 본 듯 싶었다. 이 두 아이는 확실히 행복해 보였다. 여인은 두 아이를 바라보며 하도 감동해서 어머니가 노래를 부르다가 잠시 멈추었을 때 아까와 같은 그 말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아무리 흉악한 생물이라도 자기 자식을 귀여워해주면 싫어하지 않는 법이다. 어머니는 고개를 들고 고맙다며 인사를 했다. 그리고 이 지나가던 여인을 문 앞 의자에 앉게 했다. 두 여자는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고는 다시 노래를 입속으로 중얼거렸다. 이 테나르디에의 아내는 붉은 머리에 살집 좋고 얼굴이 우락부락한 여자였다. 마치 여자군인 같은 모습이었다. 그런 주제에 소설깨나 읽었기 때문인지 세상 물정에 대해 아는 척하기도 했다. 마치 애교를 떠는 남자 같은 여자였다. 케케묵은 소설이 싸구려 음식점 안주인의 상상력과 서로 뒤섞이면 자칫 그런 효과를 내기 마련이다. 이 여자는 이제 갓 서른이 될까 말까한 아직 젊은 여자였다. 이 여자가 쭈그리지 않고 꼿꼿이 서 있었다면 아마도 떡 벌어진 몸집은 처음부터 길 가던 팡틴을 놀라게 하고 의욕을 품게 하여 이제부터 우리가 이야기하려는 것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리라. 한 여자가 서 있지 않고 앉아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운명을 좌우되었다. 길 가던 여인은 약간 과장하거나 빼면서 자기의 신세 이야기를 했다. 자기는 여공이었는데 남편은 죽었고 파리에는 일거리가 없어서 다른 일거리를 찾아왔으며 자기 고향으로 간다는 것. 자기는 여공이었는데 남편은 죽었고 파리에는 일거리가 없어서 다른 일거리를 찾아왔으며 자기 고향으로 간다는 것. 바로 그날 아침 파리를 출발했는데 아이를 안고 걸어왔기 때문에 몹시 지쳤을 때 마침 빌몽브랭 마차를 만나 그것을 타고 오다가 빌몽브레에서부터 걸어서 몽메르메역까지 왔다는 것. 아이도 조금은 걸었지만 너무 어려 거의 못 걸어서 쭉 안고 걸었어야 했는데 그러는 동안에 아이가 잠들어 버렸다는 것 등의 이야기였다. 여인이 이렇게 말하면서 딸에게 뜨거운 키스를 퍼붓자 아이는 어머니의 눈을 꼭 닮은 크고 푸른 눈을 떴다. 그러고는 두리번 거렸다. 무엇을? 아무것도, 아니 모든 것을. 어린아이 특유의 순진한 그리고 때때로 준엄한 얼굴을 하고 그것은 어른들의 타락해가는 덕 앞에서 진지하게 빛나는 신비로운 순결이었다. 마치 어린아이들은 자기들이 천사이고 우리가 어른이란 것을 알고 있는 것 같다. 그러고는 계집아이는 방긋 웃었다. 그러더니 어머니가 껴안고 있는데도 무작정 빠져나가려고 하는 어린아이의 저 걷잡을 수 없는 힘으로 쑥 땅바닥으로 미끄러져 내렸다. 갑자기 그늘을 타고 있는 두 아이를 보자 그 아이는 멈칫하더니 감탄한 듯이 입을 벌렸다. 테나르디의 아내는 두 딸을 그네에서 내려놓고 말했다. 셋이서 같이 놀아라. 그 나이 또래는 곧 친구가 되는 법이다. 테나르디의 아이들은 새로운 아이와 함께 땅바닥에 구멍을 파고 놀았다. 몹시 즐거운 듯 싶었다. 새로운 계집아이는 무척 쾌활했다. 어머니의 선량함은 아이의 쾌활함으로 나타난다. 그 아이는 나무 조각을 주어 그것을 삽 대신 사용하여 파리 한 마리가 들어갈 만한 작은 구멍을 열심히 팠다. 무덤 파는 일꾼의 일도 어린애가 하면 귀여운 일이 된다. 두 여인은 이야기를 계속했다. 코제트라고 했지만 사실은 외프라지라 해야 옳았다. 아이의 이름은 외프라지였으나 어머니는 외프라지를 코제트로 고쳤던 것이다.
몇 살이죠? 이제 곧 3살이 돼요. 그럼 우리 큰애와 같군요. 한편 세 아이는 크나큰 불안과 행복이 뒤섞인 모양을 하고 한데 어울려 있었다. 신기한 일이 일어났던 것이다. 커다란 벌레 한 마리가 땅속에서 나왔다. 그래서 아이들은 무섭기도 하고 신도 나서 법석을 떨었던 것이다. 세 아이는 이마를 맞대고 있었다. 마치 후광을 두른 듯한 세 개의 머리였다. 테나르디의 아내는 입을 열었다. 아이들은 금세 친해지거든요. 마치 세 자매 같군요. 이 말은 또 하나의 어머니가 기다리고 바라던 말이었다. 여인은 테나르디의 아내의 손을 잡고 얼굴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말했다. 테나르디의 아내는 승낙도 거절도 아닌 깜짝 놀란 표정을 지었다. 코제트의 어머니는 말을 이었다. 딸을 고향으로 데려갈 수 없는 처지예요. 일에 방해가 되거든요. 아이가 있으면 일자리를 얻을 수가 없어요. 고향 사람들은 참 이상하거든요. 새 아이는 꼭 자매 같아요. 그리고 저도 곧 돌아올 거예요. 제 아이를 맡아주시겠어요? 테나르디의 부인은 말한다. 생각해보고요. 그러자 한 아이의 어머니가, 또 다른 어머니가 매달 6프랑씩 드리겠어요. 라고 대답한다. 이때 음식점 안에서 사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7프랑 이하로는 안 돼. 그리고 6개월분은 미리 내야 해. 6, 7은 42. 테나르디의 아내가 말했다. 코제트의 어머니는 순순히 응했다. 그리고 처음 준비에 드는 비용으로 15프랑을 달라고 사내가 청구했다. 그러니까 모두 57프랑이죠. 테나르디의 아내가 말했다. 그리고 숫자를 계산하면서도 그녀는 또 노래를 흥얼거렸다. 드리겠어요. 80프랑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향에 돌아갈 만한 돈만 남았어요. 걸어가서 거기서 돈을 벌겠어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여유가 생기면 곧 아이를 데리러 오겠어요. 사내의 목소리가 들렸다.
아이가 입을 옷은 있소? 물론 있고 말고요. 소중한 아이인데. 아주 좋은 옷들이에요. 정부에서 한다스예요. 귀부인들이 입는 비단옷이랍니다. 모두 이 가방 속에 들어있어요. 주인 남자는 그걸 다 놓고 가야 한다고 말했다. 어머니 역시 주겠다고 말했다. 흥정은 끝났다. 어머니는 그날 밤을 이 여인 숙에서 자고 돈을 지불한 다음 아이를 맡겼다. 옷으로 가득 찼던 여행 가방이 이제는 홀쭉해졌다. 그녀는 이 가방을 들고 곧 되돌아올 작정으로 이튿날 아침 길을 떠났다. 이러한 출발은 절망과 같은 것이었다. 테나르디에의 이웃집 여자가 떠나가는 코제트의 어머니를 길에서 만났다. 그녀는 돌아와서 이렇게 말했다. 길에서 울고 있는 여자를 보았는데 벅 안 됐더군요. 코제트의 어머니가 떠나자 사내는 아내에게 말했다. 이것으로 내일이 기한인 110프랑짜리 어음을 지불할 수 있게 되었군. 50프랑이 모자랐거든. 용케도 봉을 잡았다. 그러자 정말 뜻밖이라고 그의 아내가 말했다. 그들이 붙잡은 봉은 보잘것없었다. 그러나 고양이는 마른 쥐라도 좋아하는 법이다. 테나르디에 부부는 도대체 어떤 인물이었을까? 지금 이 자리에서 한마디 해두기로 하자. 이 두 사람은 벼락부자가 된 속물과 타락한 지식인으로 구성된 잡탕 계급에 속해 있었다. 말하자면 중류계급과 하층계급의 중간에 놓여 있어서 얼마간 후자의 결점과 전자의 거의 모든 악덕을 아울러 갖고 있었다. 더욱이 그들은 노동자의 고매한 정열이나 시민의 성실한 질서도 갖고 있지 못했다. 그들 내외는 마치 희미한 불꽃이 우연히 그들 마음속에 일어나면 곧 흉악하게 타오를 그런 영악한 성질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여자에게는 짐승 같은 근성이 있었고 사내에게는 거지 같은 본성이 있었다. 양쪽 모두 악한 대로만 발전한다는 점에선 최고의 가능성을 갖고 있었다. 생명을 향해 나아가기보단 오히려 등을 돌리고 자신들의 추악한 성질을 증가시키는 경험만을 쌓았다. 끊임없이 악으로만 쏠리고 점점 영악해져 갔다. 이 사내와 여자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었다. 특히 남편은 인상부터가 고약한 인물이었다. 세상에는 한번 보기만 해도 경계심을 갖게 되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에게선 양면의 암흑을 느끼게 된다.
앞면에는 위협이 있고 뒷면에는 불안이 있다. 그들 가운데는 정체불명의 것이 도사리고 있다. 그들이 과거에 무엇을 했는지 앞으로 무엇을 할지 아무도 모른다. 그들의 시선 속에 있는 그림자는 그들이 악인이라는 것을 고발하고 있다. 그들의 말 한마디, 일거수일투족을 보면 그들의 과거에 있었던 어두운 비밀과 그들의 장래에 있을 어두운 비밀을 상상할 수가 있다. 마음을 나쁘게 써서 잘 될 일이란 없다. 이 음식점은 손님이 별로 없었다. 길 가던 여인에게서 받은 57프랑 덕에 테나르디에는 거절 증서를 면할 수 있었고 계약을 이행할 수 있었다. 다음 달에 그들은 또 돈이 필요하게 되었다. 아내는 코제트의 옷가지를 파리에 가져가 전당포에 잡히고 60프랑을 얻었다. 그 돈을 다 써버리자 테나르디에 부부는 코제트를 불쌍히 여겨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데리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대우도 그렇게 해버렸다. 이미 옷가지도 없었으므로 자기 아이들이 입던 헌 스커트나 속옷, 즉 누더기를 입혔다. 음식은 모두 찌꺼기만 먹였다. 개밥보단 조금 나았으나 고양이밥보단 못했다. 근데 원래 옛날에는 개밥보다 고양이밥이 못했나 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언제나 개나 고양이와 함께 식사를 했다. 코제트는 개나 고양이와 같이 식탁 밑에서, 개나 고양이와 같이 나무 그릇에 담긴 음식을 먹었다. 몽트레유 쉬르메르에 정착한 코제트의 어머니는 코제트의 소식을 듣기 위해 매달 편지를 썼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사람을 시켜서 편지를 썼다. 테나르디에 부부는 언제나 똑같은 답장을 보냈다. 처음 6개월이 지나자 아이 어머니는 7개월째 양육비로 7프랑을 보냈다. 그 후에도 매달 정확히 송금했다. 1년도 안 되어 테나르디에는 이렇게 말했다. 그 여잔 너무 염치가 없어. 글쎄, 7프랑을 가지고 어쩌라는 거야? 그러면서 12프랑을 요구하는 편지를 썼다. 아이 어머니는 딸이 잘 자라고 있다 는 말만 고지 듣고 그들의 요구대로 12프랑을 붙였다. 한쪽을 사랑하면 반드시 다른 한쪽을 미워하지 않고 못 견디는 성질의 인간이 있다. 테나르디의 아내는 자기 딸들은 더없이 사랑했으나 이 때문에 남의 아이인 코제트를 미워했다. 어머니의 사랑에도 추악한 면이 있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슬픈 일이다.
코제트가 그 집에서 차지하는 자리는 보잘것없었지만 테나르디에의 아내는 자기 자식들의 자리를 빼앗기고 자기 딸들이 호흡하는 공기가 이 아이로 말미암아 줄어들고 있는 것 같이 생각했다. 이런 부류의 여자들이 대개 그렇듯 그녀도 일정량의 매질과 욕설을 퍼부어야 시원했다. 만약 코제트가 없었더라면 이 여자의 딸이 아무리 귀엽고 예쁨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나머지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없었으리라. 그러나 남의 딸이 그녀의 딸들 대신에 매를 맞고 있었다. 따라서 두 딸은 애정만 받았다. 코제트는 어떤 일을 하든 반드시 자신의 머리 위에 맹렬하고도 부당한 징벌을 소낙비처럼 맞아야 했다. 세상 물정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는 귀엽고 착한 아이는 바로 곁에서 자기 또래의 두 아이가 즐겁게 지내는 것을 보면서 끊임없이 벌을 받고 꾸중을 들으며 갖은 학대를 당하고 있었다. 테나르디의 아내가 코제트에게 심술궂게 굴자 딸들인 에포닌과 아젤마도 고약하게 굴었다. 이 나이의 아이들이란 어머니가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게 마련이다. 1년이 흐르고 또 1년이 흘렀다. 이웃에서는 이런 말이 돌았다. 테나르디에의 부부는 정말 착한 사람들이라고. 넉넉지 않은 집에서 버리고 간 아이를 돌봐준다고. 사람들은 코제트가 어머니에게서 버림받은 것으로 믿고 있었다. 그런데 테나르디에가 어떤 방법을 썼는지는 몰라도 이 아이가 사생아라는 것을 알아냈다. 그리고 아이 어머니가 그것을 밝힐 수 없을 것이라는 약점을 잡아 월 15프랑을 요구했다. 그 아이도 이제는 자랐기 때문에 많이 먹는다며 그만큼 돈을 붙이지 않으면 아이를 돌려보내겠다고 협박했다. 그는 이렇게 불평했다. 코제트의 어머니는 15프랑을 보냈다. 세월과 함께 아이는 커갔다. 그리고 아이의 고통도 점점 심해졌다. 코제트가 아직 어렸을 땐 다른 두 아이의 놀림감이었다. 그러나 조금 자라자, 그러니까 5살도 채 되기 전에 하녀가 되고 말았다. 코제트는 심부름을 하고 방과 마당, 가게를 청소했으며 접시 닦기, 집 나르기까지 해야 했다. 테나르디에 부부는 요즘 따라 몽트레유 쉬르메르에 있는 아이 어머니의 지불 사정이 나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일을 시킬 권리가 있다고 생각했다. 몇 달째 양육비가 밀렸던 것이다. 만일 아이 어머니가 3년 후 몽페르메이유에 돌아왔다고 해도 자기 아이를 알아보지 못했을 것이다. 처음 이 집에 왔을 때는 그처럼 예쁘고 포동포동했던 코제트가 지금은 마르고 창백해져 있었다. 어딘지 모르게 수심에 잠긴 듯해 보였다.
불공평은 이 아이의 성격을 비뚤어지게 했고 비참함은 이 아이를 보기 싫게 만들었다. 이 아이에게 남은 것이라곤 오직 아름다운 눈뿐이었으나 그건 역시 가련한 것이었다. 눈이 큰 만큼 슬픔도 더욱 잘 나타났으니 말이다. 겨울에는 아직 6살도 못 된 이 아이가 구멍투성이에 무명을 걸치고 추위에 떨면서 조그맣고 빨간 손에 커다란 비를 들고 큰 눈에 눈물이 가득 고인 채 해도 돋기 전에 가게를 쓸고 있는 것은 보기만 해도 가슴 아픈 일이었다. 그 고장 사람들은 이 아이를 종달새라고 불렀다. 비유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새보다 크지 않은 이 아이를 이렇게 부르며 즐거워했던 것이다. 이 작은 아이는 추위에 떨고 흐느끼고 겁을 먹으면서 매일 아침 집안에서도 마을에서도 가장 일찍 일어나 언제나 새벽녘에 거리 나들에 나와 있었다. 그러나 이 가엾은 종달새는 결코 노래하지 않았다. 네, 여러분, 제가 준비한 ASMR은 여기까지입니다. 레미제라블 파트에서 제가 가장 마음 아파하지만 그래도 좋아하는 파트예요. 어떻게든 타인을 이용하려는 테나르디에 부부와 처음 만난 사람에게 자신이 가장 소중해하는 코제트를 아무런 의심 없이 맡아달라고 하는 이 코제트의 어머니라는 캐릭터 대비가 있어가지고 그런지 저는 정말로 이 파트를 마음 아파하면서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전 내용과 조금 이어지지는 않지만 이 파트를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ASMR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그럼 굿나잇. 다음에도 또 봐요. 안녕. 잘 자요.